그리고 정세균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의당의 윤소하 의원입니다. 대통령이 전대미문의 국정농단 사태로 파면을 당하고 피의자 신분으로 전락한 이 비상한 상황에서 국민적 지혜와 힘을 모아야 하는데 총리를 비롯한 해당 주무장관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경제 문제를 비롯해서 각종 민생 현안에 국민들은 불안해하고 있는데 정부 당국자들은 무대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박근혜 정부의 국정 운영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이 엄중한 사태에 대한 책임 있는 자세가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기획재정부 차관님 나오세요. 수고하십니다. 차관, 기업이 막대한 자금력으로 정치에 개입하고 일부 특정 단체를 지원하여 국론을 분열시키는 게 앞장섰다면 이러한 행위가 공익적으로 용납됩니까?
네. 글쎄, 제가 어떤 죄송합니다만은 가정의 전제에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일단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 있죠. 네. 이를 대표해서 심각하게 공익을 훼손한 비영리 사단 법인이 전경련입니다. 재단법인. 이번에 특검이 파악한 결과 전경련이 친정부 성향의 보수단체 지원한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저 자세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작년 10월까지 68억 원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본 의원이 파악한 바로는 전경련은 2014년 이전부터 친정부 성향의 보수단체에 대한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죠. 해당 화면은 2013년부터 2016년까지 전경련의 시중은행 계좌 입출금 거래 내역 중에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2013년 8월 1일 전경련은 대한민국 재향경우에 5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또 말씀드릴게요. 2013년 9월 27일 사단법인 베델 복음선교회에 1,000만 원 보냈습니다. 이 베델 복음선교회가 그 유명한 어버이연합. 이외에도 2013년만 해도 해병전후에 시대정신도 10개 단체에 총 6억 원을 보냈습니다. 하나의 계좌에서만 2013년부터 2016년까지 38개 보수우익단체와 개인에게 61차례에 걸쳐 25억가량이 지원된 것입니다. 특검이 밝힌 2014년부터의 청와대가 지원을 요구한 15개 단체보다 많고 지원 시점도 2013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경련이 박근혜 정부의 소위 화이트리스트의 자금줄이었다라는 것이 명백한 증거입니다. 차관, 전경련은 민법 제32조에 의해 설립된 비영리 법인이죠.
네.
민법 제38조에는 법인이 목적 이외의 사업을 했을 때 법인의 설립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경련 정관 제1조에는 올바른 경제정책을 구현하고자 되어 있는데, 잠깐, 지금의 전경련이 올바른 경제정책을 구현을 하는 단체입니까? 생각 어떠십니까?
지금 전경련에 대한 어떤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재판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인 사안을 가정을 해서 지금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 그게 이제 관련 법에 저촉되는 부분이 있다면 또 관련 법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주무부처가 있기 때문에 그 검토가 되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니, 경제부처 차관이 온 국민이 다 알고 있고 국정조사에서 이미 다 나와 있는데 무엇을 더 알아보고 문제가 있다면 이런 가정법이 답변이 갑갑합니다. 그런데도 전경련은 해체를 요구하는 국민들 앞에 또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 2월 총회에서 그 무슨 쇄신을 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쇄신이요? 전경련은 1995년 노태우 비자금 사건, 97년 세풍 사건, 2002년 차떼기 사건 이후에도 11세대 쇄신 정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뭐 하나 제대로 이루어진 거 있었습니까? 정경유착은 계속 반복되었고요. 오히려 심각해져 왔습니다. 전경련은 해체돼야 됩니다. 산자부등 유관기관과 협의를 통해서 전경련의 설립허가 즉각 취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하여튼 관련 법에 따라서 제가 같이 논의를 하겠습니다. 네.
관련법은 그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차관, 공공기관은 정부의 투자, 출자 또는 정부의 재정 지원 등으로 설립 운영되는 기관이죠.
네.
그렇죠? 공공기관이 개인이나 특정 세력의 이익을 위해 운영될 수 있습니까?
일단 뭐 그 원론적으로는 그럴 수 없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 박근혜 최순실 사태에서 일부 공공기관은 국정농단의 도구가 되어버렸어요. 보세요. 사실관계가 명확히 드러난 경우만 해도 16개 기관입니다. 차관, 공공기관들이 국정농단에 부역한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지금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구체적인 아까 뭐 가정법에 의해서 하는 답변이 답답하다고 하셨습니다만 지금 제가 공식적으로 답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구체적인 사안이 지금 수사 중이고 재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의원님 말씀에 단정적으로 제가 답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 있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죠?
문제의 소지가 있다면 그런 일은 있어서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화면을 보십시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된 12월 9일부터 3월 17일 오늘까지 공공기관의 기관장 신규 임명 현황입니다. 지난 100일간 정부 부처 공공기관 332곳 중에 기관장 교체가 이루어진 게 40곳으로 12.4%. 평균 5일에 2개꼴 이루어졌어요. 그중에서도 최종 임명권자가 대통령인 경우도 9곳이나 됩니다. 임원 전체를 확대한다면 말할 수 없이 더 증가할 것이죠. 대통령 탄핵이라는 비상 상황에서 공공기관장을 임명을 무리하게 추진하는 것이 아닌지 심히 우려된다 이 말입니다. 또 정부 관직에 있다가 공공기관으로 자리를 옮긴 관료 출신 기관장이 24명으로 60%에 달합니다. 물론 관료 출신이 갖고 있는 장점도 있겠죠. 그런데 폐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임원 인선을 짧은 시간 무리하게 추진하기보다는 공공기관의 총체적 개혁과 함께 50여일 후 세워질 차기 정부에 연계한다고 생각하는데 차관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뭐 공공기관장에 대한 인사권은 저희 기재부에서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재부 차관이 의해서 답변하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장관님 멀리 가셨습니까 지금?
이제 해외 출장 중이신데 장관님이 오셨다 하더라도 같은 답변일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장관이 계시더라도 답하기 힘들 것이다.
네.
차관, 공공기관 운영위원회를 기획재정부로부터 독립시키고 공개참여형 이사제와 근로자 이사제 등을 도입하고 이러한 전면적인 개혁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의견을 한번 주십시오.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아시다시피 당초는 이제 각 주무부처가 공공기관에 대한 어떤 사업이나 정책 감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재부가 재정당국으로서 중립적으로 감독을 해라.
그리고 그런 전제 내에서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구성해 나간 민간위원이 과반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ECD 대부분의 국가에서도 이런 취지에서 공공기관 관리를 재무당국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저희가 도입을 한 것이고요. 많은 논의 끝에 또 문제가 있다면 또 좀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저희가 충분히 공론화해서 또 개선 방안 찾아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현재는 저희는 이 시스템 자체보다는 이제 운영을 좀 더 충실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개혁하십시다. 차관, 또 하나 즉각 폐기돼야 할 정책이 있는데요.
네.
말하기 힘듭니다. 성과연봉제입니다. 여전히 애정을 갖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정부는 성과연봉제가 공정하고 객관적인 어떤 성과 평가를 통해서 기관의 어떤 생산성을 높인다는 생각을 아직 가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이게 또 정부의 생각뿐만 아니라 공공기관 중에 60%가 이미 노사합의를 통해서 도입을 됐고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노사협의는 없었지만 합의는 없었지만 법률 자문을 통해서 지금 제도가 도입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당초 계획대로 차질 없이 시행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게 정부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예. 예상했던 지금 답변이었는데 수차례 지적했지만 성과연봉제 임금 체계를 바꾸는 문제예요. 이러면 중요한 문제를 노동자 동의 없이 추진한 헌법과 노동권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 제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말씀 답변에 잘못된 게 있어요. 2016년 6월 기준 120개 공공기관 절반의 공공기관이 불법 탈법으로 이 일을 했다 이 말입니다. 무엇이 그대로 제대로 된 것처럼 그렇게 답변하신 것은 문제가 있다. 그리고 지난 2월 24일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83.8%가 성과연봉제를 재논의해야 한다 결과 나왔어요. 이런데도 막무가내. 공공기관이라면 절대적으로 아니 공공성을 지켜야 할 거 아니에요. 노동자를 벼랑으로 내몰아서 국민을 불안감으로 키우는데 이렇게 계속 고집할 거예요? 무모함 내지는 무지의 대표적인 박근혜 정책의 성과연봉제 즉시 폐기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 사드 강행으로 전 국민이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성주, 김천 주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고, 아니 여당이 오히려 앞장서서 국론을 분열시키는데 안보정치 이용하고 지금요 서울은 물론 인천, 제주, 울산 전국 곳곳의 상인들과 관련 종사자들은요 중국의 경제 보복에 의한 피해를 호소하면서 좌불안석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여전히 박근혜식 안보 타령으로 일방적으로 사드를 밀어붙이는 거 왜? 경제 보복에 대한 어떤 대책도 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불과 며칠 앞두고 미군 기지에 기습작전하듯이 사드 발사대가 도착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발사대가 태평양을 건너오고 있는 시점에도 국회 국방에서 모르쇠로 국회의원들을 농락했어요. 아니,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알박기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반강제적으로 집터 마련해놓고 집도 짓기 전에 가지도부터 드립니까? 사드 강행 중단하고 국회에서 검증특위를 통해서 국민적 합의를 이루자는 게 뭐가 잘못했어요? 정의당 심상정 대표께서는 우리 생존의 자주적 문제를 원칙으로 주변 강국의 보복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하지 말고 결연하게 극복할 수 있는 평화 전략을 내올 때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국가와 국민 생존을 위해 어느 나라와도 협의해야 하고 우선 전쟁 위협을 제거하는 평화체제 구축을 강조했습니다. 정의당과 본의원은 국회 비상경제안보대책회의를 열어서 사드 문제부터 한반도 주변 정세에 대한 구체적인 협의와 초당적인 평화 외교, 이것을 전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시 한번 정부의 맹성과 자유한국당의 대우각성을 촉구합니다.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공익적으로 용납됩니까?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만은 가정의 전제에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일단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 있죠. 네. 이를 대표해서 심각하게 공익을 훼손한 비영리 사단 법인이 전경련입니다. 재단법인. 이번에 특검이 파악한 결과 전경련이 친정부 성향의 보수단체 지원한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저 자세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작년 10월까지 68억 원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본 의원이 파악한 바로는 전경련은 2014년 이전부터 친정부 성향의 보수단체에 대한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죠. 해당 화면은 2014년부터의 청와대가 지원을 요구한 15개 단체보다 많고 지원 시점도 2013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경련이 박근혜 정부의 소위 화이트리스트의 자금줄이었다라는 것이 명백한 증거입니다. 차관, 전경련은 민법 제32조에 의해 설립된 비영리 법인이죠.
네.
민법 제38조에는 법인이 목적 이외의 사업을 했을 때 법인의 설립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경련 정관 제1조에는 올바른 경제정책을 구현하고자 되어 있는데, 그리고 정세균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의당의 윤소하 의원입니다. 대통령이 전대미문의 국정농단 사태로 파면을 당하고 피의자 신분으로 전락한 이 비상한 상황에서 국민적 지혜와 힘을 모아야 하는데 총리를 비롯한 해당 주무장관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경제 문제를 비롯해서 각종 민생 현안에 국민들은 불안해하고 있는데 정부 당국자들은 무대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박근혜 정부의 국정 운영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이 엄중한 사태에 대한 책임 있는 자세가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기획재정부 차관님 나오세요. 수고하십니다. 차관, 기업이 막대한 자금력으로 정치에 개입하고 일부 특정 단체를 지원하여 국론을 분열시키는 게 앞장섰다면 이런 행위 3년부터 2016년까지 전경련의 시중은행 계좌 이출금 거래 내역 중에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네.
2013년 8월 1일 전경련은 대한민국 재향 경우에 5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또 말씀드릴게요. 2013년 9월 27일 사단법인 베델 복음선교회에 1,000만 원 보냈습니다. 이 베델 복음선교회가 그 유명한 어버이연합. 이외에도 2013년만 해도 해병전후에 시대정신도 10개 단체에 총 6억 원을 보냈습니다. 하나의 계좌에서만 2013년부터 2016년까지 38개 보수우익단체와 개인에게 61차례에 걸쳐 25억가량이 지원된 것입니다. 특검이 밝힌